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우리 마태의 신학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마지막 시간. 마태의 주요 주제들 중에 마지막 두 가지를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보편구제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산상수훈에 대한 것인데, 산상설교에 대한 것인데, 자, 보편구제설이 마태복음의 주요 주제 가운데 하나다라고 오늘 이렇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보편구제설이 뭔가? 보편구제설. 보편하고 다른 말은 뭘까요? 보편구제설. 구제설은 구원론이라고 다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구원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보편구제설하고 다른 거는 아마 선택일 거예요. 그죠? 선택적 구원론. 우리가 예수님 믿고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이렇게 하지만, 기독교의 개신교의 가장 주류적인 교리는 뭐냐면, 개신교의 가장 주류적인 교리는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말할 수가, 엄격하게 말하자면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교리예요. 뭐냐면 바로 선택적 구원론입니다. 개신교의 가장 주류, 한국교회 가장 주류 교리가 바로 선택적 구원론이에요. 이게 이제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냐면, 바로 칼빈주의의 5대 교리를 담고 있는 것인데, 이 다섯 가지가 뭐냐면 바로 전적 타락, 인간의 전적 타락과, 여기서 이제 무조건적인 선택이 나와요. 무조건적인 선택. 그 다음에 이제 제한된 구속입니다. 제한된 구속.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불가항력적 은총이고요. 다섯 번째가 성도의 견인이에요. 이 다섯 가지가 바로 칼빈주의 5대 교리인데, 자, 이 내용들을 왜 이렇게 딱 세우게 되었느냐, 교리를. 바로 하나님께서 완전하신 분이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제 이 교리가 세워진 거예요. 하나님의 완전하신 분이라는 걸 드러내기 위해서. 그 하나님이 완전하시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수호하기 위해서 이제 이 교리들을 세워놓은 겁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서는 보편구제설을 말하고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것이 이것하고의 상관관계 안에서 보편구제설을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이 보편구제설을 통하여서 이 선택적 구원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태복음이 말하는 이 보편구제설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구약시대에는 마태복음 이전에, 순서상으로 마태복음 이전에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의 시대에 하나님은 어느 하나님이시냐면 물론 이스라엘 민족들이 포로기를 거치면서 바벨론, 페르시아 이런 나라들의 포로기를 거치면서 하나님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우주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신앙 고백을 하는 단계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이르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시대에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으로 고백되냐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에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것이 어떠한 의미를 담고 있는가? 이 이스라엘이라는 것이 바로 선택받은 민족 아닙니까? 선택받은 민족이에요. 선택받은 민족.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들은 바로 선택받은 민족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느 민족하고만 상대하시고 어느 민족에게만 구원을 베푸실까요? 그것이 현세적이든 내세적이든 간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이스라엘만을 구제하시고 탈출시키시고 구출하시고 구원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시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마태복음에 드러나고 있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인가? 우리 교재에도 나오고 있지만, 그리고 우리가 이제까지도 계속해서 다루었지만, 그 마태복음에 등장하고 있는 하나님, 예수님께서 고백하는 하나님, 어떠한 분이십니까? 이스라엘을 넘어서, 유대 땅을 넘어서 모든 민족에게 이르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모든 민족. 모든 민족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 바로 마태복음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물론 마태복음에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전에 다루었던 것처럼 유대적 경향성에 따라서 그러한 한계들이 나타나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들조차도 여기 우리 교재에서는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께서 가나안 여인의 개라고 표현하면서 나는 이 이스라엘 외에는 보냄을 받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십니까? 그것이 예수님의 연극적인 제스처다라고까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 역시도 동감하는 바입니다. 저도 설교를 할 때 그렇게 했고요. 저는 그것이 예수님의 방법이었다고 봐요. 그러니까 어떤 한 사람을 한 모델을 통하여서 다른 이들에게 더 많은 귀감을 보여주고 싶을 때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통찰력 있게 바라볼 수 있는 분이셨기 때문에 그의 믿음을 미리 보시고 그 안에서 믿음의 고백들이 나타나게끔 했다라고 저도 그렇게 보는 입장인데, 어쨌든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보편적인 구원의 마음, 모든 민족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안에서 모든 민족에 대한 구원을 약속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보편구제설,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선택적 구원론을 우리가 거부할 필요는 없어요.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이, 우리가 이제 이 선택적 구원론 하면 구원받는 사람들은 선택받았다는 거거든요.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는 건 맞지만 그 이미 전제되어 있는 것이 뭐냐면 그는 선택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모두 전적으로 타락했어요. 완전히 하나님을 알 수 없을 정도로 타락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우리의 아무런 자격 없음에도 불구하고 조건이 없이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 선택하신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은 그 선택된 사람들에게만 해당하는 구속입니다. 자, 왜 그러냐? 여기서 만약에 예수님의 구속이 모든 사람을 위한 구속이다라고 한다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아야만 예수님의 구속은 완전한 성취된 구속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의 구속이 모든 사람을 위한 구속이었는데 어떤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은 어떠한 대속이 될까요? 불완전한 대속이 된다는 거예요. 불완전.
이래서 이제 이거를 제한된 구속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한되게 구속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그 선택받은 사람들만을 위한 구속행위를 하신 거예요. 그렇게 되었고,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믿음을 말하잖아요. 여기에서는 믿음이 낄 틈이 없죠. 단 한순간도. 뭡니까? 은총이에요, 은총. 하나님께서 그 은총을 내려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셨는데 그것은 우리가 거부할 수가 없어요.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선택받은 사람들이 제한된 구속 안에서 불가항력적인 은총을 받아요. 그래서 믿음에 이르게 되고, 이 믿게 된 자는 성도의 견인된다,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얘기냐면 포기되지 않아요. 구원이 취소되지 않고요. 하나님께서 그를 끝까지 구원의 날까지 견인해 가신다라는 이 교리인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 아니 그러면 우리는 전도할 필요도 없고 모든 사람들이 다 선택되고 그 은총이 불가항력적으로 임하는데 우리는 뭐 전도할 필요도 없고 그냥 아무나 선택된 사람들만 구원받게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됩니까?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고 이 사역 가운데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 보편구제설과 선택적 구원론이 완전히 딱 상반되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늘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걸 선택하면 이걸 거부해야 되고 이걸 선택하면 이걸 거부해야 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길 원하시고 어떻게 이 교리들을 통해서 이 메시지들을 통해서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시고 싶으신지를 우리가 깨닫고 그 안에서 그 뜻을 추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는 산상설교에 대한 것인데, 흔히 산상수훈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행하신 굉장히 장편 설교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행하신 장편 설교고, 이 산상설교는 누가복음에도 나오긴 하지만 보다 마태복음에 나오는 본문이 우리에게 친숙하기도 하고 더 하나로 잘, 물론 마태복음의 정리조차도 이제 교재의 어떤 사람들을 주장하기를 그 후반부는 거의 뭐 넉마자루다, 아무거나 그냥 막 갖다 끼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 마태복음이 보다 정연된 상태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단 마태복음은 그리고 산에서 그 말씀을 하시죠. 산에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아서 내려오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산에서 새로운 율법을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한 면에서 모세의 모형을 닮아 있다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새로운 모형으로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모세로 우리에게 나타나고 계신다라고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산상수훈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 것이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화두입니다. 오늘 교재에 산상수훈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느냐라는 거. 왜 그러냐 하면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산상수훈은 굉장히 우리가 실현하기 어려운 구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오늘 처음에 뭐 팔복을 말씀하시거나 너희는 소금이다, 빛이다 말씀하시는 부분은 우리에게 굉장히 능력 있는 말씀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말씀으로 그렇게 다가오지만, 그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들이 우리에게 도전적인 수준을 넘어서 낙담시킬 정도로 굉장히 고차원적인 말씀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예수님께서 새로운 말씀을 주시는데, 너희가 살인하지 말라는 것을 들었지만 나는 형제에게 화내는 자마다, 노하는 자마다, 욕하는 자마다, 라가라고 멍청이라고 말하는 자마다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간음한 자뿐만 아니라 음욕을 품는 자마다 지옥불을 면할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아니, 어떻게 살면서 화 한 번 안 내고 삽니까? 사람들이 저를 건드는데. 아니, 화나게 하는데 어떻게 화를 안 내요? 화 안 내면 계속 이제 내가 막 바본 줄 알고 계속 오히려 나를 이용하려 들고 화내게 만드는데. 아니, 어떻게 이 육신을 입고 사는데 어떻게 음욕이 한 번도 일어나지 않고 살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살아가면서 내 마음의 음란한 마음으로 어떻게 이걸 다스리고는 살 수 있지. 그러나 이게 일어났다는 것만으로 지옥불을 면할 수가 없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대체? 심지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 오른뺨을 치면 왼뺨도 돌려대라. 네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까지도 내어줘라. 이런 말씀들 하시잖아요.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 물론 이제 그러한 말씀들에서 뭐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까지 더 가라 뭐 이런 말씀들 중에서 이제 그게 그런 의미는 아니고 우리의 어떠한 인격적인 대우를 우리의 인격적인 대우를 요구하는 액션이다 라고 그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뭐 뺨 때리는 손이 뭐 이쪽 손이고 손등이고 뭐 이런 거 하고, 그리고 뭐 겉옷이 중요하다. 겉옷까지 빼앗아가면 빼앗아간 사람이 오히려 수치를 당한다. 그가 인간적이지 못하다라는 이유로 뭐 그러기도 하고, 올인은 합법이지만 뭐 심리는 불법이다. 심리까지 가면은 그가 오히려 이제 징계를 받는다. 이런 주장도 하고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부분에서 굉장히 망설여졌어요. 그 부분을 그렇게 이해하는 데는. 왜냐하면 일단은 누가복음에는 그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기 때문이고, 그 부분을 참고했기 때문이고, 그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마태는 그것을 의도했을지도 몰라요. 무슨 얘기냐면 저도 역시 그렇게 생각하는데 기독교인으로 산다는 것은 바보로 산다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죠? 땅에 살아가면서 막 다 이용당하고 사기당하고 막 다 주변 사람들에게 막 농락당하고 그러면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서 막 기쁨을 느끼고 고통스러운데 다 뺏기고 다 주면서 막 좋아하는 그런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좋아하게 되는 그런 이상한 사람이 아닌데, 그런 의미에서 이제 마태의 의도가 거기에 담겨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저도 하긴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사람답게 사는 것이고 인간답게 사는 것이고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바보처럼 사신 분은 아니시거든요. 예수님께서 바보는 아니세요. 예수님께서는 그 자신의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았던 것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우리가 그 말씀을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주시고자 하셨던 말씀은 무엇이었을까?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을 우리 삶의 지향점으로 두고 살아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정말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그러한 삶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 헌신하고 그러한 것이 가능해지는 그 삶을, 그러한 믿음을 소유하기를 예수님께서는 원하셨다라고 지금까지는 제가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너희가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들었으나 그리고 너희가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들었으나라고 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사실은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고 이 세상에 만연해 있는 죄에 기여한 자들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심으로써 우리가 이 산상설교 뒷부분에도 정리해 놓은 내용들이 있지만 우리의 회개와 하나님의 은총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저는 현재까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산상수훈에 대해서 우리가 더 깊이 있게 다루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더 깊어지거나 달라지거나 할 수 있겠지만 지금까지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산상수훈을 이해하고자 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셨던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모두 죄인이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정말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의 모든 것을 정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었다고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마태복음을 다 우리가 마태의 신학을 살펴보았고요. 마태의 신학을 통하여서 마태복음에 대한 이해가 더 나아졌기를 우리가 바랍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는 연세대학교 연합신학대학원에서 종교철학 주임 교수님으로 계신 정재현 교수님의 종교신학 강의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